네, 안녕하세요. 핑톡입니다. 오늘은 한번 제가 한번 탈출맵을 아무거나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. 일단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. 일단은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죠. 탈출맵이니까요. 탈출을 해야죠. 제작자 나는 이 아미다 N 비티에스 스토리 탈출맵 학교 가는 길이네요. 가지고 있는 아이템은 상자에 넣어주세요. 블럭은 푸시라고 한 것만 푸셔주세요. 미션들을 잘 수행해주세요. 울타리를 따라가면 미션이 나오려네요. 근데 하지만 전 아이템이 없고요. 엄마 방에서 돈을 좀 가져가야지. 으아, 지각이당. 옷장. 옷이 있네. 이렇게 옷을 입읍시다. 아, 뭐지? 아, 이거 좀 이렇게 두고. 일단 가죠. 엄마 방. 수상한 곳을 부셔지, 부시자. 천 원을 찾아라. 여기 있네요. 여기 있어. 이야, 역시나 엄마들은, 이 세상의 엄마들은 모두 다 대단합니다. 이렇게 침대 밑에다가 돈을 숨겨주더니. 깃털 오십 원, 깃털 없고, 슬라임볼 백 원, 사백 원에, 그리고 구백 원 있네요. 아, 맞다. 오늘 준비물이 있는데 문구점부터 가야겠다. 문구점을 갑시다. 문구점. 어, 뭐지? 돈은 이 안에 넣어주세요. 꼭 뼈가루, 마른 덤불, 정글나무, 참나무, 가문비나무, 자작나무. 아, 아, 뭐 갖고 갈 거예요, 여러분? 그래요. 저는 뼈가루를 사가도록 하겠습니다. 뼈가루가 얼마더라? 백오십 원? 아니야, 나는 딱 적당한 걸로 할래. 그래, 백 원, 백 원으로 정했다. 하나겠네. 마른 덤불로 하나 샀습니다. 가죠. 아, 문구 좀 읽었고. 이런 앞이 막혀있잖아. 흑요석을 파고 나가야겠다. 아, 재료 파는 곳. 돈 지불 이백 원. 와, 이백 원 줬고요. 아, 삽을 사시겠습니까? 아, 네, 이백 원 사고. 다이아 세 개를 찾으세요. 아, 전쟁. 전쟁이다. 응. 아, 어디가? 어디죠, 여러분? 아, 나 정말. 어디까지 파야 되는 거죠? 어? 다이아나? 아, 이것도 나눠져 있어. 아, 나. 잠깐만, 안 보여. 어, 좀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아니구나. 오. 오! 다이아나? 두 개? 어딨죠, 여러분?
아, 어디 있는 거야? 어? 아, 여기 있었군요. 그 다음에 포초 다이아 세 개. 응. 응. 아주 세이브, 세이브. 아, 이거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되지 않아? 에잉 하지 마, 그러면. 점프맵? 아니, 뭔 학교 가는데 점프맵이야? 에잉, 정말 학교 가는 길도 이거 좀 험하네요, 여러분. 아, 근데 이걸 떨어지네? 역시나 핑톡 클래스. 아, 멘탈 나가네요. 하나만 씁시다, 하나만. 어려 푸십시다. 양심이 있지 않습니까? 대한민국의 양심. 버리지 맙시다. 아, 일단 평화로 좀 바꿀게요. 배고픔이 나니까. 저긴 것 같은데 길은 두 갈래네요. 어? 이렇게 하는 거겠죠? 어? 아, 아 저기구나! 아, 여기였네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저 길을 잘못 찾았네요. 뭐지? 올라가자! 야, 학교가 저 위에 있나봐. 요즘 학교는 좀 대단하대요. <clears throat> 뭐 혁신학교도 막 생기고 하늘, 하늘학교도 생기고 참 신기하네요. 촛불 하나 둘 셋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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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그 여기에요. 저기는 맞죠? 근데 여기는 세계 밖으로. 어, 떨어졌는데? 어디라고 하라는 거지? 아, 저기 가네요. <clears throat> 문은 닫고 다니자. 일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갑시다. 야, 선생님들인가? 또 잔소리를 듣게. 아, 죽이라는 건가? 어? 야, 비켜! 나 갈 거야! 뭐 죽이라는 거야, 나? 아, 좀 갈게요! 아, 나 진짜. 아, 좀 간다고요! 아, 진짜. 선생님들 몸빵이 너무 심하네요. 어쩔 수 없지. 이거 다 죽이라는 거 같아? 버스 요금 삼백 원. 여기 오백 원이요. 어. 어, 버스도 없어. 와, 실망인데? 그럼 뛰어가죠. 어차피 버스도 없는데 뭘 타고 갑니까? 자, 갑시다. 배드 엔딩, 해피엔딩으로 가야죠. 배드는 뭔데 뭘까? 궁금하다. 하지만 나는 해피로 간다. 해피는 저기 가네요. 죽는 것 같아, 저거 뭔가가. 그래서 한번 배드 엔딩으로 확인해볼까요? 이거 좀 풀고. 아, 나는 즐겁게 학교를 다녀왔다. 이런 배드 엔딩도 한번 확인해보죠. 근데 배드 엔딩도 좀 좋을 수도 있어요. 일단은 가죠. <clears throat> 죽는 것 같은데 백 퍼센트? 나는 학교에 지각해서 한 달간 화장실. 아, 아, 아. 이럴 수가. 화장실 청소라니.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? 해피엔딩과 배드엔딩 두 엔딩으로 나뉘는 학교를 가는 그냥 뭐 스토리 탈출맵이었는데요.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뿅!